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민 건강을 위해 묵묵히 애쓰고 계신 의료진과 구급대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정부는 설 전후 이 주간을 설 명절 비상응급 대응 주간으로 지정하고 강도 높은 지원 방안을 추진해 빈틈없는 응급의료 체계를 유지하겠습니다. 첫째, 연휴 동안 외래 진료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문 여는 병의원을 최대치로 확보하고 전국 응급실에 일 대일 전담관을 지정해 철저히 관리하겠습니다. 둘째, 호흡기 질환자는 발열 클리닉과 호흡기 질환 협력병원으로 유도하고 지역 응급의료기관과 응급의료시설이 비중증 응급 환자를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. 셋째, 지난 여-, 추석 연휴 당시 이송병원 선-, 선정에 어려움이 있었던 고위험 산모, 신생아 등에 대해서는 조속한 이송 전원을 지원하고 지역 단위 대응 체계를 강화하는 등 대책을 보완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응급실과 배후 진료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응급진료 전문의 진찰료 및 응급의료행위 가산, 거점 지역센터 운영, 비상진료 기여도 평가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대응 주간에는 배후 진료 수가도 추가 인상하겠습니다.